너무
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자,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할 거냐. 완전 이렇게 좀 차가 오래돼서 이렇게 보시면 부식도 많이 되고 녹도 많이 나고 막 이제 먼지도 많이 앉고, 근데 정상 작동은 됩니다. 다 정상 작동 되는 거고, 이거를 오늘 도색을 할 거예요. 제가 이 도색을 하면 깔끔하게 새로운 화장을 하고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얘가 다시 태어나겠죠. 예. 이게 지금 차가 너무 좀 험하게 타가지고 까지고 뭐 많아요. 까진 데도 많고 색깔도 많이 변질되고, 예, 도요타 차인데요. 아주 좀 구형이에요. 구형. 요런 거를 이제 제가 어떻게 만들 거냐, 도색을 싹 해서 안에도 내용물도 이것도 싹 할 거고, 지금 이게 노란색도 아니고 갈색도 아니고 이게 좀 그런데, 지금 도색 전이라 되게 막 좀 지저분해요. 이걸 도색을 싹 하면 어떻게 변하냐, 지금 딱 도색을 해 놓으면 이런 식으로 딱 될 겁니다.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, 예? 이런 식으로 딱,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이렇게 딱 되겠죠. 여기도 이렇게 깔끔하게. 저희는 또 주황색을 또 좋아해 가지고, 예, 주황색으로 또 이렇게 작업을 싹 할 예정입니다. 이것도 새롭게 또 도색을 싹 해 놓고 나서, 예, 얼마나 깨끗했는지 여러분들한테 또 제가 동영상을 찍어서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주 그냥 자뿌입니다. 자뿌. 저는 그냥 이거 도색도 하고 수리도 하고 그냥 다 하니까, 예, 많은 관심을 좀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이상 여기까지였습니다. 아, 날씨가 참 뜨거워요.